제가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가 세력이 나갔나요? 입니다. 내가 매수하고 있는 차트에서 세력이 나갔다고 하면 어떨까요? 세력이 나갔다고 하면 앞으로 주가가 못 오른다라는 걸 전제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세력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를 많이 물어보십니다. 자, 먼저 대표적으로 세력이 나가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세력이 매집하는 게 쉬울까요? 매도하는 게 쉬울까요? 사실은 매집하는 게 더 쉽습니다. 호재가 나왔을 때 그냥 매수하면 돼요. 호재를 근거로 매수할 수 있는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 매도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세력이 나가게 되면 금액이 크기 때문에 많은 거래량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대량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보고 매수가 아니고요. 매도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보고 같이 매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세력 입장에서 나가야 될 돈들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런 것들이 터지게 되면은 이후에 매도하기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떨 때 세력들이 매도하기를 원하냐? 주식이 호재가 붙고 상승할 때 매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티가 안 나거든요. 그래야 그때 매도를 해도 받아주는 사람이 많고 주가도 망가지지 않고 세력들이 매도를 해도 개인 매수세와 기관과 외인의 매수세로 인해서 주가가 더 오르는 경우도 생겨요. 세력 입장에선 매우 편한 거죠. 올라왔을 때 가장 비쌀 때 매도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가요. 고점에서 호재와 더불어 long body 양봉이 나오면 위험합니다. 추가로 신고 거래량도 이전에 있었던 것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터진 거래량이 고점에서 나온다. 그게 위험한 신호예요. 자, 지금 눈앞에 보이는 휴마시스 차트 역시도 거래량 위주로 한번 봐볼까요? 이때 당시에는 여기 거래량이 제일 많았고요. 네, 이 시점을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이때는 여기 거래량이 제일 많습니다. 이 거래량이 제일 많고 long body 양봉이면 어떻다? 이때가 가장 위험할 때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저항이 있기 때문에 가장 위험할 수도 있는 거죠. 자, 한국 BNC 차트도 한번 볼까요? 쭉 올라왔을 때 여기서 신고 거래량이 나오게 되죠. 여기 부분부터 이제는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뒤로 더 간 것도 맞지만 다시 한번 거래량이 많이 터졌을 때 여기가 이제 끝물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세력이 어디서 던지는지, 세력의 목표 가격이 어딘지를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력조차도 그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계산하고 갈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세력이 주식을 막 올리고 있는데 시장이 유난히 안 좋고 미국 시장이 꺾이고 있고 글로벌 시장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세력 입장에서도 우리 목표가를 좀 낮추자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세력조차도 그렇게 변경할 수 있는 목표가를 우리가 어떻게 다 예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부분, 우리가 가늠해 볼 수 있는 부분은 꽤 많이 높이 오른 주식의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이 터지면서 long body 양봉, 사람들이 봤을 때 가장 좋아 보이고 가장 호재가 있을 것 같은 그 시점에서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절대 매수하면 안 되겠죠. 한국 BNC 차트처럼 올라갔어요. 터지고 나서 또 올라갔단 말입니다. 그럼 단순히 이 사례만 보고 더 오를 수도 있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찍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나가는 전략이 또 한 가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호재를 터트리기 어려워요. long body 양봉을 만들기 어려워요. 그럼 어떤 방법을 쓸까요? 그때는 의도적으로 악재를 터트립니다. 이상하죠? 왜 악재를 터트리지? 악재 터트리면 사람들이 다 도망치는 거 아닌가요? 고점에서 악재가 등장하면 차트가 어떻게 되는가? long body 음봉이 만들어집니다. long body 음봉이 만들어지면요, 정말로 사람들이 막 도망치고 세력도 못 나갈 것 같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long body 음봉이 만들어지면 이때 하한가 따라잡기 매물이 나옵니다. 그리고 낙폭 과대주 매수 물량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세력들은 많이 올렸으면 어쨌든 수익 구간이죠. 근데 주식을 빨리 던지고 나오고 싶어요. 빨리 도망치고 싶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대량 거래량을 유도시켜야 돼요. 그럼 대량 거래량을 어떻게 유도시키는가? 시장가로 세력이 한번 싹 던지게 되면 그 다음에 거래량을 보세요. 분봉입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어느 때보다 거래량이 많이 붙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충분히 고점이라서 거래량이 많이 붙었음에도 음봉으로 크게 던질 때 시장가로 누군가가 매도를 했을 때 그때 거래량이 더 많이 붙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걸까요? 이게 단타입니다. 단타. 그러니까 이 거래량을 보고 세력이 또 매집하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고점에서는 누구도 매집을 하지 않습니다. 이때는 단타 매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단타는 누가 치는 건가? 이건 전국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낙폭 과대주를 잡기 위한 주식 고수들이 들어오는 돈들이에요. 그래서 규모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거래량이 많이 유발이 되는 겁니다. 물론 고수가 아니더라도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자, 이후의 움직임을 또 볼게요. 자, 한국 BNC가 고점에서 또 한 번 시장가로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많이 붙게 되죠. 이전과 또 비교해 볼까요? 네, 이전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수치의 거래량이 다음 날까지도 유지가 됩니다. 그럼 세력은 결국 이 높아진 가격에서 음봉으로 떨어지는 손해는 약간 있을 수 있겠지만 이게 손해가 아니죠. 그냥 수익 구간에서 조금 수익을 덜어가는 것 뿐이죠. 여기서 이 거래량을 빌미로 단 한 방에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하면서 long body 양봉이 찍혀요. 그럼 경계, 위험 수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위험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위험인데 가다가 long body 음봉이 나와요. 이건 뭐다? 아, 이건 진짜 도망치는 거다 라고 전 판단합니다. 그래서 long body 양봉도 위험한데 음봉이 터지면서 거래가 막 유발되면 이게 사실은 더 위험합니다. 이 거래량이 세력 거래량이 아닙니다. 이거는 단타를 치기 위해서 저 같은 사람들, 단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휴마시스가 최근에 핫한 주식이죠. 이 기준을 놓고 봤을 때, 자, 여기서 만약에 세력이 매도하는 신호를 발견 못했어요. 그러면 세력이 나가지 않았네. 그럼 여러분이 세력이 나갔고 안 나갔고가 중요한 건 결국 세력이 안 나가면 다시 오른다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세력이 안 나갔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세력이 안 나갔어도요, 세력이 안 나갔어도 이 밀어대는 이 기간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하락시키는 손실을 한번 보세요. 고점에서부터 마이너스 70%입니다. 그럼 상황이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어떤 누가 세력이 안 나갔다 할지라도 마이너스 70%를 버틸 수 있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세력이 매집하는 기간 동안 또는 그 전 단계라도 그 다음 단계라도 세력들은 밀어낼 때 가차없이 밀어냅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정도면 세력이 나갔다라고 봐도 무방한데 그 뒤에 골 때리는 건 그 뒤에 상승이 또 있었고 최근에도 또 신고가를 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만큼은 세력이 자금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고 다시 매집하고 다시 이슈를 가져와서 올릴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 주가가 이격도가 많이 띄우고 그리고 고점에서 long body 음봉이 나오고 거래가 많이 터지면 1차적으로 위험하다라고 인지하시면 됩니다. 그걸로도 사실은 충분해요. 세력이 안 나갔다 할지라도 2차 파동을 간다 할지라도 이게 언제 갈지 몰라요. 그래서 막연하게 홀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항상 매수를 하실 때 공격적인 자리에서 하시기보다는 차트가 가능성, 그러니까 재료를 확실하게 띄우지 않고 잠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트에서 여러분께서 가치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급등주에서 눌림목 매매, 이런 짧은 구간의 단기 스윙에 수익을 내고 싶다고 하신다면 그만큼 매우 디테일한 관점으로 주식을 보셔야겠죠. 그래서 그건 또 별도의 공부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그동안 올린 강의 영상이 많으니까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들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비공개로 진행하고요. 와조스키 차트 읽는 사람들 카페에 오셔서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을 확인하시고 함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